안녕하세요, 윰윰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와는 조금 다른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어떤 영상이냐? 제가 평소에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인 프라이탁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제가 프라이탁 제품은 총 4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많진 않지만 이 제품들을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서 어떤 제품들인지 여러분들께 낱낱이 파헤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프라이탁 마이애미 바이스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처음 프라이탁을 입문하게 된 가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약간 어떻게 보면 되게 쇼핑백처럼 생긴 가방인데 그래서 이렇게 크기가 큼에도 불구하고 디테일이 되게 떨어지는 제품이라서 가격은 12만 8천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프라이탁 자체가 방수천을 재활용해서 만드는 브랜드라서 가방마다 디자인도 조금씩 다르고 천의 재질도 조금씩 달라요. 저는 원래 빨간색을 진짜 좋아해서 나 지금 빨간 바지! 제가 원래 빨간색을 진짜 좋아해서 첫 제품을 빨간색으로 선택했는데요. 약간 흰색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조금씩 들어가 있어서 너무 강렬하지 않은 레드로 처음에 엄청 잘 가지고 다녔던 기억이 있네요. 제 마이애미는 조금 흐물흐물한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런 흐물흐물함 때문에 어떤 분들은 조금 단단한 종이? 하드보드지나 단단한 판 같은 걸 아래 깔아가지고 가지고 다니시더라고요. 저는 굳이 판을 깔진 않았고 무거운 제품들은 별로 넣지 않고 다녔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가방에 뭘 많이 넣고 다니지 않고 올블랙 코디를 많이 해서 가끔 포인트 줄 때 이 빨간색 마이애미를 자주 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화장품 같은 자질구레한 소품들이 많으니까 이 가방 안에서 나뒹구는 게 너무 싫어서 그냥 조그마한 파우치 같은 거에 넣어서 이 마이애미 안에 넣고 다녔던 기억이 있는데요. 얘가 많이 넣으면 아래가 너무 처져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게 가지고 다니게 돼서 약간 모양이 별로 안 예뻐서 항상 파우치에 물건을 넣고 이렇게 판판하게 깔아서 가지고 다녔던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정말 디테일이 하나도 없는 게 안에 보시면 진짜 아무것도 없는 그냥 진짜 종이 가방 같은 느낌이고 엄청 커서 수납이 진짜 이렇게 착착착착착 잘 된단 말이에요. 가끔 이렇게 본가에 내려갈 때 1박 2일이나 2박 3일 정도 짧은 기간을 내려가게 되면 캐리어를 끌고 가기가 애매해서 항상 마이애미에 그냥 간단한 여벌옷과 간단한 소지품들을 챙겨가지고 다녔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짐 가방의 용도로 들고 다녔기 때문에 약간 옷 같은 걸 아래 넣어가지고 최대한 이 아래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지 않게 좀 판판하게 받쳐주면서 짐들을 차곡차곡 쌓아서 가지고 다니면 진짜 수납력이 대단해서 1박 2일, 2박 3일 정도의 짐은 그냥 쑥 들어가더라고요. 그게 진짜 장점이고, 단점 같은 경우에는 앞에 말했다시피 얘가 너무 흐물흐물해서 모양을 잘 잡지 못하는 거? 그리고 디테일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무언가를 수납했을 때 이 안에서 진짜 이렇게 막 너무 휘저어져서 물건을 찾기 조금 힘든다는 점? 그래서 가방을 들면 또 다른 파우치를 챙겨야 하는 수고스러움이 조금 생긴다는 점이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라시인데요. 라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로스백 형태로 멜 수 있게 돼 있고 프라이탁의 상징인 이 안전벨트 끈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크로스백 중에서는 제일 크기가 큰 제품이고 라시는 24만 8천원 정도의 가격으로 되어 있어요. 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디테일이 있어서 이렇게 짧게 줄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고 길이 조절이 쉽게 가능하고 앞에 벨크로로 되어 있어서 여닫기 쉽게 돼 있고 작은 물건들은 따로 수납할 수 있게 앞에 조그만한 벨크로로 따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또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어서 이쪽에 좀 더 많이 돌아다니지 않을 물건들을 넣을 수 있고 생각보다 수납력이 진짜 커서 웬만한 아이패드나 책 정도는 넣고 다닐 수 있는 수납력은 되는 것 같아요. 옆으로 보시면 아래가 넓이가 있어서 수납 공간도 괜찮고 이 라시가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게 안에 보시면 이렇게 안에 숨어져 있는 접이식으로 된 천이 있어서 수납 공간이 필요할 경우에는 이렇게 더 늘려서 수납 공간을 좀 더 넓힐 수 있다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하지만 저는 들고 다니면서 한 번도 <laughs> 이렇게 해본 적은 없고 그래서 라시는 조금 디테일이 더 많이 들어가 있고 크로스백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비싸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파랑색, 흰색 포인트가 돼 있어서 어느 코디에 매도 다 잘 어울려서 한때 진짜 많이 가지고 다녔던 제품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짐이 별로 없어서 라시를 사용하면 가방이 너무 이렇게 텅텅 비어있고 너무 가볍게 들고 다니는 경우가 많아서 이 다음번에 소개시켜드릴 제이미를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제이미는 이 제품으로 가격은 15만 8천원 정도로 알고 있어요. 원래 힙색으로 나온 용도여서 이렇게 끈 길이를 조절해서 힙색으로 사용하는 건데 저는 그냥 이 끈을 어깨에 매서 크로스백처럼 가지고 다니고 원래는 하와이 505라는 라시보다는 작지만 제이미보다는 큰 제품을 사기 위해서 매장을 갔었는데 하와이 505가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없어서 제이미를 구경을 하다가 이 오렌지색 제이미를 발견하고 도저히 이 아이를 거기에 두고 올 수가 없어서 겟해온 아이입니다. 제가 오렌지색을 진짜 좋아해서 광주에서 구매를 했는데 광주에서 이 제품을 보고 서울에 오면 또 이거랑 같은 제품이 없으니까 얘가 너무 눈에 아른거릴까봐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출퇴근할 때나 그냥 외출할 때에도 이 제품을 제일 많이 가지고 다녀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옆에 이런 고무로 이렇게 좀 꽂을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저는 여기에 에어팟을 걸어두고 항상 여기에 가지고 다닌답니다. 아무래도 수납 공간이 되게 작기 때문에 에어팟을 넣으면 좀 다른 걸 넣는 공간이 조금 부족해서 저는 에어팟을 여기에다 달고 다니고, 제이미 같은 경우도 앞에 벨크로로 되어 있고 또 안쪽에 작은 지퍼가 있어서 조그만한 물건들은 이 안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은 그냥 이렇게 텅 비어 있는데 제이미랑 라시랑 크기를 비교를 해드리자면 높이는 이 정도 차이가 있고 폭은 이 정도 차이가 있어서 라시가 훨씬 크고 제이미는 진짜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때 유용한 것 같아요. 원래 하와이 파이브오를 구매하려고 갔다가 제이미를 산 거여서 솔직히 저한테 제이미는 조금 작은 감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너무 잘 들고 다녀서 제이미를 사길 진짜 잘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제 외출 시간이 길어지거나 담을 물건들이 많을 때 제가 보통 평소에 바디스프레이와 쿠션, 틴트, 그리고 지갑까지 이렇게 네 가지를 넣고 다니는데 출퇴근할 때는 지갑이랑 쿠션이랑 틴트 이렇게 딱 넣으면 딱 보기 좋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데 가끔 이렇게 바디스프레이를 넣고 다닐 때는 얘가 이렇게 닫히질 않아서 쿠션을 빼게 되더라고요. 쿠션을 빼면 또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서 뭔가 하나는 포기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정말 잘 가지고 다니다가 최근 하루 이틀 들어서 하와이 파이브오를 다시 구매를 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블레어인데요. 이 블레어의 가격은 4만원 정도로 알고 있고요. 얘는 이제 동전 지갑으로 돼 있는 형태고 이렇게 지퍼를 열어서 안에 디테일이 하나도 없는 그냥 작은 파우치 같은 느낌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작은 파우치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수납력이 꽤 괜찮아서 집 앞에 나갈 때 틴트 정도는 하나씩 넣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지갑으로 들고 다니고 있는데 카드랑 머리끈이랑 피어싱 같은 걸 제가 넣고 다니는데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어가서 되게 유용하게 가지고 다니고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매한 지 한 거의 2년이 다 된 것 같은데 중간에 한번 잃어버렸었어요. 홍대에서 술 진짜 많이 마시고 잃어버렸었는데 제가 이걸 또 사러 갔는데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못 발견해서 못 사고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천사 같은 분이 이거를 주워서 우체통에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제 본집으로 갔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 디자인이 제 마음에 쏙 들어서 얘만 주구장창 가지고 다녀서 다른 예쁜 디자인을 못 찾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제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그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걸 잃어버리고 나서 사러 갔을 때 왜 디자인을 못 골랐냐면 아무래도 이렇게 한 색보다는 좀 배색이 된 디자인을 찾고 있었고 배색이 마음에 들더라도 지퍼 색깔이 마음에 안 들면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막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몇 개를 골라놓고 고르고 고르다가 그 중에서 골라서 제가 가지고 다니면 진짜 좀 애착이 많이 안 갈 것 같아서 다음에 다른 스토어에 가서 새로운 제품을 사려고 기회를 보고 있는 와중에 제 지갑을 찾게 되었어요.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4가지의 프라이탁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프라이탁은 방수천 같은 걸 재활용해서 만든 제품이라서 똑같은 제품이 거의 없어서 완전 하얀색이나 좀 희귀한 제품들은 resell가가 붙어서 판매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같은 디자인이 없는 매력이 있는 브랜드라서 여러분들도 똑같은 디자인이 지루하시다면 이 프라이탁 제품을 한번 둘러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다음번에는 하와이 파이브오 제품을 구매할 예정이고 타파오 제품은 실버나 블랙이 들어간 제품으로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 오늘 프라이탁 소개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지금은 비록 4가지의 제품밖에 없지만 앞으로 저는 프라이탁을 또 계속 구매할 예정이기 때문에 언젠가 제 유튜브에 또 프라이탁 소개 2탄으로 아주 많은 제품들을 소개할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오겠죠? 그럼 다음번엔 더 많은 제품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